네, 안녕하세요. 카드슬래시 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편집샵을 소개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들을 깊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서 현재님을 초빙을 <laughs> 했고, 어쩌다 갑자기 브랜드를 깊게 파헤쳐보자는 생각이 드는 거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랜드를 탐구한다고 표현하면 좀 그런데 좀 구경하는 거? 막 이런 히스토리부터 그런 것들을 찬찬히 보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제 좀 이런 브랜드들에 대해서 스토리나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 혹시라도 구매를 하실 때 그런 단순히 옷 딱 그 상품 이외에도 뭔가 다른 감정이나 이런 것들도 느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좀 깊게 뭔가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어떤 거죠?
처음 알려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이제 요새 한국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고 일본에서는 거의 뭐 말도 안 되게 반응이 좋은 오라리.
오라리, 오라리.
저희 그 저번 편집샵 영상에서도 소개를 한번 했었지만 오랄리에 대해서 좀 깊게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오라리 발음하기도 되게 쉽고 그 사람들이 가끔 이게 사람 이름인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던데 뜻이 있어.
뜻이 있나?
이제 오라리라는 브랜드가 제가 알기로는 그 엘비스 프레슬리의 Love Me Tender라는 이제 원 제목이고, 그리고 그 뜻은 이제 빛나는 땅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인터뷰를 쭉 보면은 사실 그냥 어감이 좋아서 그 이름을 선택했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 뜻도 이제 빛나는 땅이라는 뜻도 마음에 굉장히 들고 이래서 오라리라는 이름을 선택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이와이료타 씨가 추구하는 오라리의 어떤 옷들의 지향점이 낮에 어울리는 옷?
낮에 어울리는 옷.
낮에 어울리는 옷, 좀 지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랑 비교했을 때도 빛나는 땅이라는 의미가 어떻게 보면은 잘 어울리는 의미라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오라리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또 발음하기도 너무 예쁘고 지금 이름 정말 예쁘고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발음이 편하긴 하다, 오라리.
오라리 하면은 다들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잖아. 저는 혹시라도 브랜드를 또 소개하는 얘기랑 좀 이어지지만 브랜드마다 결국 원하는 이미지가 있고, 소비자들이 옷을 살 때 물론 이제 굉장히 라이트하게 어떤 자켓이 필요하다, 니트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사는 경우도 많지만, 어떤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캐릭터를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오늘은 이 옷을 입으면 나는 좀 어떤 캐릭터가 된 느낌이고, 그러니까 그쵸.
캐릭터? 아, 본인에 대한 캐릭터?
일종의 이제 TPO랑도 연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좀 아침에 포멀한 옷을 입으면 내가 좀 오늘 걸음걸이도 좀 포멀한 느낌이고 뭐 말하는 톤도 좀 더 격식 있는 느낌이고 이렇게 스스로 좀 세뇌하는 이상한 그게 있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laughs> 바빠서 출근해서 아니 그냥 이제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나는 좀 낙낙하고 여유로운 옷들을 좋아하는 게 이제 내가 뭔가 좀 그런 여유로운 사람이 되고 싶고 좀 평상시에 말하는 거나 걸음걸이나 누군가를 대할 때도 좀 여유롭게 보이고 싶고 좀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침에 옷 고를 때? 아, 바쁜 출근 시간에 <laughs> 이미지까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결이가 복덕방 스타일이라고 했지만 오늘은 뭔가 그냥 좀 오늘 살짝 돈 잘 걷고 싶고 <laughs> 수금?
아복덕방. 어떤 이미지야, 오늘? 어떤 캐릭터야, 오늘? <laughs> 혹시 클러치 들고 왔어?
아, 그렇지. 수금 잘하고 싶고, 예, 그런 건 이제 장난이고, 근데 그런 캐릭터를 만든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랄리처럼 좀 더 이제 노멀하고 누군가가 접했을 때 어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캐릭터를 만들기 쉬운 브랜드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오라리에 대한 설명을 이어서 해보자면 이제 오라리는 일단 가격이 비싸죠.
사실 알려주기는 참 좋은 브랜드잖아. 멋있고 요즘 인지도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치.
근데 가격은 사실 쉽게 살 수 있는 가격이 아니란 말이야.
접근하기.
그런데도 소개할 만한가? 이 브랜드를 처음 접한 사람들은 사실 딱 보고 굉장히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잖아. 왜 비쌀까? 오라리는
오라리를 접한 사람들은 알 텐데 일단 소재가 굉장히 강점이라는 거는 확실한 부분이고,
니트 회사에서 뭐 일을 했다고 인터뷰를 봤던 것 같은데, 그 이와이 료타
니트 회사인지는 확실하지 않은데 일단 원단 회사에서 출발한 거는 맞고, 그리고 원래 이와이 료타 씨가 그전에도 뭐 다른 브랜드도 있었고 뭐 디자인이나 패턴 메이킹도 다 했었던 경력이 있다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원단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부를 하진 않았었지만 그 원단 자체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원단 회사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만큼 원단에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이제 오라리라는 브랜드가 갖고 있는 강점은 그 오리지널 패브릭, 그 걔네들이 이제 다 그 원단을 만들고 또는 실부터 만든다거나 아니면 어디서 이제 그들만의 패브릭을 갖고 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오라리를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막 크게 이렇게까지 비싸단 말이야?
오리지널. 아, 실부터?
라고 느낄 수는 있어도 실물을 보면은 확실히 좀 노멀하지 않은 부분들도 많고, 또 그들만의 갖고 있는 컬러?
그치. 컬러.
색깔이나 이런 거를 이제 자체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더 그런 오묘하고 예쁜 색깔들을 잘 집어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
좀 따뜻한 웜 톤 계열의 컬러를 좀 주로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근데 뭐 컬렉션마다 좀 그게 또 느낌이 뭐 좀 다르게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좀 묘한 색깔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대체할 브랜드가 많이 없나?
아, 그러네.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안 사봐가지고. 저 오라리 혹시 구매했던 아이템들
그쵸. 저는 이제 전에 이제 오라리 뉴발란스 영상에서도 그때 입고 있었던 게 아마 파란색 가디건을 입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오라리 제품이고, 또 이제 영상에서 나온 적은 없지만 오라리 기본 티셔츠 또 하나 갖고 있고, 이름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러스터 플레이팅?
한 18년도였나? 그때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뭐 사실 저도 오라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왜냐면 가격도 비싸고 말대로 이제 접근성이 사실 높지.
높지. 장벽이 높지.
그치. 접근 장벽이 좀 높지. 그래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항상 뭔가 내가 이제 시즌 바뀌면서 무슨 아이템에 대한 필요성을 느낄 때 꼭 보고 입어보고 싶은 브랜드기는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 설명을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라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국내 샵들도 많이 이용하는 편이고, 이제 지금은 이제 못 가지만 뭐 일본을 갈 일이 있을 경우에 항상 도쿄에 있는 샵을 들리는 편인데, 도쿄에 있는 샵을 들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도쿄 현지에서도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laughs> 가서 입어보고 아 비싸다 이렇게 되고, 항상 좀 뭐 거기서 구매한 적도 있고 한국에서 구매한 적도 있고.
<laughs> 비싸지.
제가 생각하는 오라리의 강점은 물론 그 이미지도 굉장히 강점이지만 이와이 료타 씨의 인터뷰에 의하면은 항상 중량감을 굉장히 낮추는 방법을 많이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옷들이 무겁지 않아야 된다.
중량감.
이 사람이 생각하는 그 우리 브랜드의 어떤 옷은 이래야 된다가, 이래야 된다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이랬으면 좋겠다가 사람들이 편하게 그냥 툭툭 걸치고 나갔음에도 옷이 고급스럽고 우아했으면 좋겠다. 이런 명확한 지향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대체적으로 옷들이 무겁질 않아요.
무겁지 않다.
코트도 이제 그렇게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옷들이 좀 <clears throat> 가벼워서.
가벼워서 비싸게 주고 샀는데 뭔가 묵직한 맛이 없으면은 호불호가
그쵸. 그거는 또 이제 사람마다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포인트라고 뭐 주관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것도 이제 그 브랜드의 특징이라면 특징이고 이제 매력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소재도 확실히 터치감도 좋고, 사실 뭐 코트 같은 경우에는 그 가격별로 오는 소재나 이런 느낌들의 차이가 너무 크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 보면은 이제 다른 아이템들은 많이 투자를 안 해도 겨울에 코트는 하나 그냥 돈 모아서 하나 좋은 거 산다 하면은 확실히 그게 차이점이 느껴지니까.
다른
근데 또 이제 어떻게 보니까 오라리 설명에서 갑자기 이제 <laughs> 아이템에 대한 얘기로 오긴 왔.
<laughs> 아이템까지 왔는데, 그러면은 너무 다른 아이템 얘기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그 기본적인 오라리라는 브랜드에 대한 히스토리에 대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오라리라는 브랜드는 2015년 SS 시즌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이제 5, 6년 됐죠.
5년 정도.
그런데 이제 시작을 해서 일본에서 좀 폭발적인 반응으로 급성장을 해서 8년, 17년도에 이제 자신들만의 샵을 갖게 되고, 그리고 또 급성장을 해서 18년도 이제 그 파리에서 패션위크에 진출까지 하게 되는 성과를 이루었는데, 뭐 지금은 또 모르지만 이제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오라리라는 브랜드가 일본에서의 매출이 95%, 해외에서의 매출이 5%.
95%, 5%.
그리고 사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나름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인데도 그 정도라는 거는 현지에서는 정말 인기가 엄청나다는 얘기겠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컬렉션 한 지도 좀 됐고 이제 어떤 사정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인기 있는 브랜드라는 거는 확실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라리라는 브랜드들이, 브랜드들이 아니고 오라리라는 브랜드를 쭉 이제 옛날 시즌부터 보면은 확실히 좀 시즌이 지날수록 더 뭔가 커지는 느낌을 항상 받아요.
오라리라는 브랜드가, 브랜드 자체가
스타일의 느낌도 그렇고, 뭐 가령 파리 패션위크를 하면서 뭔가 더 과감해지고 더 뭔가의 어떤 컬러감이나 이런 걸 쓰는 것도 확실히 유럽에 진출했기 때문에 마치 일본, 예전에는 딱 일본에서만 나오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파리 패션위크에서 보니까 또 좀 다르네? 좀 이런 느낌도 있기 때문에 그런 연별로의 어떤 진행 상황을 또 보면은 또 이게 또 나름의 그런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계속 성장해 나가는 브랜드인 거네.
엄청 그렇지 않을까요? 엄청 제가 사실 얘기하기도 힘들 정도로 워낙 지금 글로벌 광풍의 브랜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랄리라는 브랜드 멋있다고 생각하고, 또 인터뷰를 보면은 앞으로 잡화 쪽으로도 굉장히 확장할 계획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음. 커졌지. 어, 맞아. 잡화. 뭐 신발이나 가방 이런 건가?
신발이나 이제 가방. 그래서 또 앞으로의 행보도 되게 지켜보면 즐겁게 팬심을 갖고, 저는 이제 항상 <laughs> 얘기하지만 브랜드마다의 팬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갖고 이제 지켜보고 있는 편입니다.
팬, 팬심으로. <laughs> 어. 오라리라는 브랜드가 이제 현재님에게 주는 이미지? 형이 이제 오라리를 입음으로써 내고 싶은 캐릭터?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오라리라는 브랜드, 아까 설명했다시피 어떤 낮에 어울리는 브랜드? 난 이 표현이 너무 와닿았어.
낮에 어울리는.
정말 아무렇지 않게 툭툭 걸쳐서 낮에 그냥 오후에 나가서 테라스 있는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막 이렇게 수다 떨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고 나갔지만 굉장히 뭔가 좀 우아하다라고 표현하면 너무 간 걸 수도 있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편해 보이는데 고급스러운, 이 키워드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공존하기 힘든 키워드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편해 보이면은 누군가한테는 좀 누추해 보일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근데 오라리라는 브랜드는 그 두 가지 키워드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브랜드라고 이미 생각이 되는 거지. 옷에서 오는 느낌도 그렇고 룩북이라던가 그동안 이 브랜드에서 해온 이미지 작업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미 나에게는 그런 브랜드라는 식으로 인식을 시킨 거야. 그러니까 이 브랜드에서 나는 상품들을 입었을 때 내가 좀 더 어떤 그런 식으로 이미지를 낼 수 있고, 그래서 마치 이렇게까지 캐릭터를 잡으면은 이거 컨셉에 잡아먹힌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laughs> 아니 원래 컨셉에 잡아먹히는 그런 즐거움이 또 있기 때문에.
아, 그치. 또 옷을 어쨌든 이렇게 재미로 입는, 겉멋이지.
그치? 사실 또 옷은 겉멋이잖아요. 겉멋이기 때문에 또 그 겉멋에 사로잡히는 맛이 또 은근히 있기 때문에 오라리를 제가 만약에 풀세트로 입는다, 그건 마치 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 풀세트.
이제 요새 또 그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입는 느낌이, 제가 또 밖에서 사람 구경하는 것도 좋아하고 <laughs> 사람마다의 컨셉 구경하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느낌이 이제 주말에 이제 뭐 한남동에 어디 굉장히 예쁜 개인 카페에 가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테라스에 있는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수다를 떤다든지, 강아지 이렇게 한 마리 데리고 <laughs> 강아지 꼭 있어.
<laughs> 아, 강아지 꼭 있어야지.
한남동 가면 또 강아지가 항상 있거든.
아, 있어야지, 있어야지. 그치, 그치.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햇빛 쬐면서 이제 뭔가 따뜻하고 여유롭게 이렇게 여유롭게 슬렁슬렁 걸어 다니면서 구경도 많이 하고 뭔가 이제 좀 문화적인 어떤 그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일 것만 같고, 그러면서 또 뭐라고 또 설명해야 될까?
<laughs> 어떻게 보면 그냥 단순하게 옷일 뿐일 수도 있는데 그 브랜드의 이미지 때문에 옷이 주는 그런 것 때문에 거기까지 캐릭터를 잡을 수 있다는 것도 되게 대단한 것 같고 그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가 되게 대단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쵸. 전 사실 제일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사실 내는 이미지가 한국에서는 또 어떻게 접근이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한남동 이런 강아지 이런 얘기를 했지만 이와이 료타 씨가 그거를 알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어느샌가 taste들이 뭔가 어느 정도 공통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다는 거고, 그 부분이 모였을 때 또 어떤 이미지가 새로 창출이 된다는 건데, 이거가 저는 굉장히 멋있다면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이유도 뭐 꼭 한남동이다, 뭐 강아지다 이런 부분을 사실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나는 그냥 내 캐릭터를 잡고 싶은 거지 막 그거를 이미지를 어느 특정 특징점으로 잡는 거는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막 멋있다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laughs> 그냥 사소한 예를 든 거지.
그치, 사소한 예를 든 거지.
혹시 그렇지 않을까?
그치. 그런데 이제 그냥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런 브랜드들을 소비할 때 또 이런 브랜드들이 어떤 이미지를 내고 있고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고 이런 것들을 알면은 또 나중에 내가 혹시라도 그 브랜드 옷을 소비할 때 뭔가 더 와닿는 부분이 많을 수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옷을 입는 것도 굉장히 큰 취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그 취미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취미에 대해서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설명하고 그거를 또 즐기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아침마다 옷을 입을 때 단순히 이렇게 훅훅 입는 것도 있지만 급하니까 최근에 있지만 이제 혹시라도 뭔가의 옷에 대한 즐거움이 좀 있다면은 아침에 나는 이번에는 좀 이런 캐릭터도 해봐야지, 아니면 뭐 이런 TPO도 잡아봐야지, 뭐 이런 즐거움에 대해서 알면은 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오는 즐거움도 있고 그런 것들을 소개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첫 스타트가 바로 오라리였습니다.
취미. 급하니까 출근해야 되니까. <laughs>
사실 오라리 오늘 입어가지고 좀 더 잘 어울리게 어필했어야 되는데 오늘 왜 이상한 수그마한 옷을 입어가지고
어필했어야 되는데. <laughs> 지난 촬영 때 한번 오라리를 입어가지고.
그러게 말입니다.
네. 오늘 현재 형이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사람들이 우리 채널을 보고 이 컨텐츠를 보면서 브랜드를 살 때, 아, 이 브랜드에 대해서 좀 더 히스토리를 본다거나 좀 더 그렇게 놀이처럼 하나 생각하고 취미로 생각하고 좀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고, 어떤 캐릭터? 너무 딥한가?
캐릭터라고 얘기하면 좀 이상할 수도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뭔가 많은 분들이 좀 더 본인의 이미지에 대해서 재밌게 시도도 하고 장난도 쳐보고 좀 즐기는 어떤 분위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면은 재밌겠다.
딥한가 좀?
여러분들도 그거에 대해서 한번 뭔가 다음에는 좀 이런 다른 이미지도 한번 시도해봐야지. 이게 또 시도가 계속 되다 보면은 또 재밌겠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아주 좋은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오라리 얘기 그렇게 사실 많이 한 것 같진 않는데 그래도 오라리라는 브랜드, 또 이제 비교적 다른 어떤 비싼 브랜드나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에 비해서는 굉장히 대중적으로 접근하기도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첫 빠따로 들고 왔고,
<laughs> 첫 타자로.
첫 타자로 들고 왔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혹시라도 다른 이제 뭐 샵에서 아니면은 길에서 아니면 뭔가 오라리라는 브랜드를 접하실 때 뭔가 아, 빛나는 땅, 아, 낮에 어울리는 옷, 이런 식으로 좀 더 이렇게 알고 보니까 뭔가 이미지가 더 보이는 거지.
빛난다.
이렇게 되면은 즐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이제 오라리 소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laughs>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와 함께 어떤 패션을 즐기는 시간을 오늘 <laughs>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옷질을 한번 즐겨보는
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